출제 가능성이 높은 지문만, 자, 출제가 가능한 지문들 위주로. 어? 그러면 여기에 있는 교재 지문에서 시험 문제가 주로 거의 다 나와요. 그러면 매년 지문에서 팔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많이 나올 때는 구십칠 퍼센트까지 지문 적중률이 있었어요. 그래서 많은 이제 그 중개사 공부를 하신 분들 중에서 세법에 단 한 권만 택해봐라. 그러면 원포인트 교재를 택하고 이 원포인트 특강을 택하니까 원포인트는 중개사 합격을 위해서는 필수 강의라고 많은 분들이 여기는 강의가 원포인트 특강이에요. 삼십육 회 시험에서 출제 확률이 엄청나게 높은 그런 지문들 위주로 구성했으니까 기출문제와 개정된 내용을 모두 반영하고 여기에다가 타 자격 시험에서 나온 지문들, 그러면 이제 지금 이 교재가 나오기 전까지 타 자격 시험 기출문제를 정확히 분석해 봤더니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 세법의 출제 흐름이 어떤 어떤 형태로 흘러간다는 걸 판단하고 책을 마무리했기 때문에 나는요 세법이 너무 어려워서 나는 세법을 그만두고 싶어요. 자, 세법을 포기할까 고민하신 분 고민하지 마세요. 원포인트 강 딱 한 번만 들으시고 이걸 삼 회독 이상만 해보세요. 그러면 분명히 포기하지 않고 내가 이 원포인트 강 하나만 가지고 세법을 잡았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. 자, 두 번째, 지문에서, 지문 속에서 핵심 포인트를 찾지 못하신 분, 그 지문 속에서 무엇이 핵심 포인트인지, 무엇을 짚어야 되는지, 예를 들어서 상속이나 증여를 받았을 때는 달의 말일이 핵심 포인트인데 이걸 못 잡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핵심 포인트를 찾지 못하는 수험생들은 원포인트 강 강의를 반드시 들으셔야 돼요. 들어보시면 아, 가, 세법이 지문이 엄청 길지만 그 지문 긴 것 중에서 포인트가 어디라는 걸 찾을 수 있어요. 또 세 번째, 출제 가능 있는 지문만 반복하고 싶은 분. 나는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지문, 시험에 안 나오는 거 다 제껴버리고요. 저는 시간이 없어요. 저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요. 시험에서 출제 가능성이 높은 지문만 골라서 보고 싶어요. 그 골라놓은 지문이 원포인트 특강집이에요. 김포중앙학원에서 오월 십일일 날 제일 먼저 오월 십일일 일요일 날, 일요일 날이에요. 오월 십일일 일요일인데요. 저는요 김포중앙학원 안 다니는데요. 그 중앙학원에 가고 싶은데 어떻게 가요? 자, 그러면 자, 이거는 김포 골드라인이죠. 김포 골드라인을 타고 사후 김포시청역에 내리시면 삼 번 출구로 올라오시면 바로 위에 그 건물 올라오면, 출구에서 올라오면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 있어요. 그 건물 위로 올라오시면 돼요.